우와, 여기 볼도 있고 마켓도 있고 튀김에다가 감자, 오, 탕수육 같은 것도 있네. 우와, 양파링, 윙, 볶음밥, 볶음면, 볶음밥. <laughs> 아이고, <laughs> 배고팠나 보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헝가리부부 김패밀리 오랜만에 이렇게 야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laughs> 아름다운 봄날씨에 벚꽃이 여기저기 폈다 그래가지고 벚꽃 구경을 나왔는데, 여기가 이제 저희가 매년 와서 사진을 찍는 부다 왕궁 근처에 아름다운 왕겹 벚꽃이 피는 아주 명소인데 지금 잘못 왔습니다. <laughs> 무슨 얘기냐면 <laughs> 아니, 오르시가 여기 사진을 봤는데 벚꽃이 다 폈다라고 해가지고 온 거거든요.
You should come back later. 2 weeks later.
그런데 지금 이 나무들이 벚꽃인데 아직 안 폈어요. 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기억나.
기억나?
어.
우리 여기서 1년에 한 번씩 꼭 사진을 찍었거든? 그래서 오늘 아빠가 이렇게 카메라까지 들고 왔는데, 아니 내일부터 또 엄청 갑자기 추워진다 그래가지고 벚꽃 다 떨어질까봐 부랴부랴 아주 꽃단장 하고 나왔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해?
어.
<laughs>
2주일 후에.
일주일 후에?
2주일 후에 다시 와야 돼.
다시 와야 돼?
<laughs>
일단은 오늘 일단 날씨가 좋으니까 사진이나 몇 장 찍고 가자 그러면.
어.
아, 이거 언제 피려고 아직 준비가 안 됐냐? <laughs> 저기 폈다. 여기 한 송이가 올라왔네요.
날씨가 좋으니.
날씨 좋으니까 사진 <laughs> 일단 찍고 가자.
Yeah, Hannah.
<laughs>
Because we told Hannah we coming watch the flower. She said, Sárgó virág.
<laughs> 한나야, 핑크색 꽃 어딨어? 핑크색 꽃?
없어.
없어? 아, 그래서 여기가 관광지이기도 하고 오늘 또 날씨가 엄청 좋아서 사람이 <laughs> 엄청 많습니다. 일단은 더니 한나가 <laughs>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요 근처에 어디 가서 아이스크림을 조금 먹으면서 어디 또 벚꽃 핀 곳이 있나 한번 검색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이스크림 먹으러 언제 갈래? 그렇게 가서 <laughs> 선을 절대 밟지 않는. <laughs> 와, 여기 식당가나 이런 데도 앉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역시 budapest는 관광으로 먹고 사는 도시입니다. 관광객이 엄청 많네요. 아, 여기는 좀 유명한 카페인데 줄이 여기까지 서 있네요. <laughs> 와, 날씨 좋을 때 보니까 진짜 멋있긴 멋있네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성당이 우리 마차시 성당이라고 budapest에서 제일 오래된 성당입니다. budapest를 관광하실 때 꼭 오는 그런 코스라 제가 이제 가이드 <laughs> 업을 하고 있었을 때는 날마다 오던 곳이었는데 이제는 1년에 한 번씩 오네요. <laughs> 그리고 저기 뒤쪽에 꼬깔콘 모양의 저 첨탑들을 가리켜서 어부의 요새라고 하는데 도나우강과 국회의사당을 또 가장 멋지게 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더니 엄마 잘 따라다녀. 여기 사람 많아서 야, 길 잃어버릴 수도 있겠다 야. <laughs> 아이고, 싱싱이 이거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냐. <laughs> 여기 전망대에서 딱 보면 저렇게 국회의사당, 도나우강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야,
Yeah, before COVID already.
사람 많다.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인 것 같아. 아이스크림 사준다니까 아주 얌전해졌네. <laughs> 발걸음이 엄청 가벼워졌네. 한나, 이거 무슨 색 아이스크림?
핑크색.
핑크색 아이스크림. 오. <laughs>
아빠 초코 아이스크림이랑 바닐라.
더니는 초코 아이스크림이랑 바닐라 아이스크림이야? 와, 이거 무슨 맛이야?
Tessék, ezt neked hoztam. 이거는 피스타치오 그리고 알몬드.
아하, 아하.
이거는 코코넛 with chocolate.
오, 여기 앉아서 먹어.
Share.
나 사진 한 장만 찍을게. 여기 <laughs> 이렇게 앉아있는 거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올 것 같은데 뒤에 쓰레기통이 있구나. 괜찮습니다. 이 아이스크림 먹는 거 벚꽃 사진 대신 한 장 찍어야 되겠네요. 방금 사진 몇 장 찍었는데 <laughs> 뒤에 쓰레기통이 나오면 아무래도 조금 사진을 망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쓰레기통 안 보이게 예쁘게 잘 찍었습니다. 아, 주세요.
어때요?
맛이 없는데?
네.
<laughs> 젤라또 같은 쫀득쫀득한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슈퍼에서 파는 <laughs> 코코넛이 조금 더 맛있다.
그럼 이거.
저렴한 아이스크림 맛이 나네요. <laughs> 야, 힘안 나. 이 벌써 다 먹었어 이거? 어이? <laughs> 이야.
배고프다.
<laughs> 배부르다면서. <laughs> 맛있어? <laughs>
코코넛.
벚꽃보다 아이스크림이 좋다. <laughs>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이스크림 다 먹었고, 어디 꽃이 피었다는 곳이 있다는 것 같아요. 식사를 하러 가든지 벚꽃을 찾으러 가보든지 한번 장소를 옮겨보겠습니다. 오늘 아주 핑크색으로 예쁘게 벚꽃 사진 찍으려고 나왔는데 찍고 들어가야죠. <laughs> 아, 여기 골목에 딱 들어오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사진 한 장 찍어야지 했는데 웨딩 사진을 또 멋지게 찍고 계시네요. 그래서 <laughs> 일단 아이들이 배고프다 그래서 밥 먹으러 왔는데 더니는 아주 멋있다 진짜. 클럽 가도 되겠다 야. <laughs> 그리고 우리 한나는 저거 <laughs> 엄청 짧은 캐리어인데 저걸 끌고 가겠다고. <laughs> 한나야, 그렇게 그냥 들고 가자. 뭐가 지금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가자 가자. 아이고. <laughs> 그래, 그렇게 들고 가니까 빨리 가고 좋잖아. 오늘 저희 점심은 중식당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 짜장면 같은 걸 팔면 좋겠지만 현지 중식은 또 어떤 음식들이 나오는지 한번 같이 둘러보시죠.
아빠 조심해 가라고.
그래, 조심히 가자. 아, 정말 오랜만에 오는 식당인데 오늘 문을 닫았네요. <laughs> 가는 날이 장날이네. <laughs> 아, 오늘 다시 한번 우리 기생충의 송강호 씨 대사가 명대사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계획 중에 가장 최고의 계획은 무계획입니다. 무계획. 이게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요. 그래서 아까 그 식당이 문이 닫혀가지고 <laughs> 주변에 다른 식당을 찾았는데 주차할 데가 없어요. 주말이라. 그리고 또 이스라엘에서 누가 오셔가지고 귀빈이 오셨나봐요. 여기저기 경찰들도 많고 통제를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차 안에서 거의 지금 1시간 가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와, 이거 뭐야. <laughs> 지금 이거 밥을 먹고 꽃을 보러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벚꽃 구경하러 나왔는데 <laughs> 벚꽃 구경은 못하고 아마 밥 먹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 찾은 식당은 모르시가 가고 싶다는 식당인데 여기 중식당이래요. All you can eat 뷔페 식당 같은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이 꽤 있는 식당이고 뷔페처럼 여러 가지 음식을 마음껏 떠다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더니야, 음식 고르러 가보자. 우와, 여기 볼도 있고 마켓도 있고, 튀김에다가 감자, 오, 탕수육 같은 것도 있네. 우와, 더니야, 이거 치킨이래, 치킨.
어.
우와, 양파링, 윙, 볶음밥, 볶음면, 토마토, 춘권. 가자, 이거 먹고 맛있으면 더 먹어.
Hú, de jól néz ki. Hova ülsz?
오, 한나는 치킨하고 리즈. <laughs> 맛있게 먹어요. 어이구, 어이구.
Hozok neked vízet, jó?
밥이랑 면이랑 치킨이랑 맛있는 거 다 떠왔네. 브로콜리랑. <laughs> 그래서 아이들은 무료고 어른은 한 사람당 25,000원씩 해가지고 50,000원 정도 결제했습니다. <laughs>
좋은 생각이 났어.
자, 임시방편으로 더니가 또 젓가락 쓸 수 있게 <laughs> 만드는 겁니다. 맛있게 먹어. 오, 하나 숟가락.
와, 뭐야?
<laughs> 맛있어? <laughs> 그거 왜 손으로 떼어서 먹어? <laughs> 그거는 코리아 치킨 같은 양념치킨이래. <laughs> 근데 한나 이 숟가락 파르페 먹는 숟가락 아니냐? <laughs> 엄청 긴데? <laughs> 잘 먹네. <laughs> 볶음밥. <laughs> 아이고. <laughs> 배고팠나 보네. 아, 저희가 주차 자리가 없어가지고 꽉 막힌 시내를 몇 바퀴 돌았더니 아이들이 배가 고팠나 봅니다.
아빠, 이거?
우와, 엄마 좀 봐라.
Sushi nagyon ügyes vagy.
한 입에 들어가겠어?
Van még? Igen, lassan, jó?
어이구, 흘리지 말고 자.
어?
<laughs> 욕심쟁이네.
그다음에
<laughs> 저도 여러 가지 떠왔습니다. 한번 맛을 보고 맛있는 거 더 떠다 먹으려고 하나씩 골고루. <laughs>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치아 교정기를 뺐어요. 그래서 이제 저렇게 큰 음식도 한 입에 먹을 수 있습니다. 좋아? 이빨 편해? <laughs> 이 해주세요. 이. 오. <laughs> 아이고. <laughs>
Nem ugyanúgy.
와, 두 번째 접시.
아니?
<laughs>
It was just half.
아, 그랬어? <laughs>
Zucchini.
Az meg virágos. Nem ugyanolyan.
맛있어?
음.
호박 튀김인 것 같아요. 애호박 튀김. 이게 치아 교정기가 없으니까 <laughs> 더 맛있게 먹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더니도 콩 거 거의 다 먹었네.
음.
한나도. <laughs> 어물어물. 봐요. <laughs> 아유, 더니 두 번째 접시 맛있었나봐요.
음.
잘 먹네.
음.
<laughs> 아이고.
맛있다.
뭐라고 한나야?
나는
한나도 띠스타?
응.
알았어. 한나도 면이 먹고 싶대요. <laughs> 아이들이 무료인 점이 너무 좋네요. <laughs> <laughs> 전반적으로 음식이 괜찮습니다. 원래 이렇게 중국 음식점 오면은 음식이 좀 짜서 제 입맛에 안 맞는데 오늘 여기 음식은 대체적으로 짜지도 않고 맛있네요. <gasps> 벌써 다 먹었네?
아니, 아직 있어.
아, 또 먹어? <laughs>
조금만 열어주세요.
<laughs> 네. 어?
왜?
엄마를 그렇게 보고 있었어?
아빠 이거 찍었잖아.
이쪽으로? 알았어, 보자. 자. <laughs> 이거 누구야?
하나.
안나. 오? 더니도. <laughs>
사랑해.
그래서 <laughs> 저희는 식사를 맛있게 끝내고 지금 집 주변에 우리 머르깃 섬이라고 이 공원 어딘가에 <laughs> 벚꽃이 조금 폈다는 얘기를 듣고 <laughs> 벚꽃 좀 보러 왔습니다. 오, 힘이 장사네 장사야. 가자. <laughs> 이 주변에 볕이 잘 드는 곳 어딘가에는 나무가 한두 그루 정도 <laughs> 꽃이 달린 것 같은데 못 찾을 것 같아요. 저희는 근처 놀이터에 갔다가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제가 내일 또 아롱사태 수육 듬뿍 넣은 우육면을 만들 거라서 <laughs> 집에 가서 요리해야 돼요. <laughs>
괜찮아.
아하, 신났네. 점프. <laughs> 요즘 모래로 되어 있는 놀이터가 많이 없는데 여기 놀이터는 모래바닥이네요. 아, 귀여워. 안녕. <laughs> 어? 여기? 짜잔. 아까 왕궁에 있을 때만 해도 반팔 입고 나온 게 딱 좋았을 정도로 더웠는데, 저기 미끄럼틀 있어. 오늘 저녁부터 <laughs> 추워진다더니 벌써 어우, 바람 부니까 싸늘하네. <laughs> 토니야, 이거 할 때 아빠가 뭐 하라 그랬어?
유격.
유격!
유격!
<laughs> 조심해야 돼. <laughs> 그래, 유격!
유격, 유격,
유격, 유격. <laughs> 2인용 그네? 오. <laughs> 마주 보면서 아이랑 같이 함께 타는 2인용 그네. <laughs> <laughs> 재밌겠다. <laughs> 야, <laughs> 엄마는 날씬하고 한난 조그마니까 그렇지 아빠는 더니 오빠랑 타는 게 힘들어. <laughs> 더니야 꽉 잡아. 간다. 이호. <laughs> 유후. 야, 바람 엄청 분다. <laughs> 조금만 타다가 빨리 집에 가야 되겠다, 다니야. 바람이 엄청 부네. 유후.
그래서 바라만 보고 있지. 그래서 <laughs> 이 빙글뱅글이라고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시던 노래야.
노래하지 마.
자, 간다. 빙글빙글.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 <laughs> 일상 이곳저곳에서도 아직도 아버지를 많이 느낍니다.
괜찮아.
그러면 저희는 곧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 오늘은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쁜 벚꽃과 가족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했지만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laughs> 저는 주말에 또 아롱사태 등풍로 우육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겁게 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저희는 곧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한나 빠빠. <laughs> 내려오는데 정신이 없지.